거면 듣든지 말든지 뭐 그 상관없습니다. 그러나 김 목사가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여 선포하는 말씀이라면 아무리 내 마음과 반대된다 할지라도 무엇으로 받습니까? 아멘으로 받아야 되는 줄 믿습니다. 이것은 믿음의 영역입니다. 그리고 아멘으로 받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반드시 그 일을 어떻게 하십니까? 나타내시고 이루시고 성취하신 줄 확신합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은혜의 말씀을 아멘함으로 하나님 주시는 모든 복을 받아 누리는 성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은혜 아니고서는 우리가 한순간도 살아갈 수 없습니다. 세상은 답이 보이지 않습니다. 우리 옆에 계신 믿음의 동역자들을 한번 바라봅시다. 어떻습니까? 하나님 우리 이 백성들을 언약의 공동체로 주셨음을 믿습니다. 함께 옆에 분들을 보고 인사합시다. 당신이 나와 한 몸입니다. 반대쪽으로 보시고 당신이 나와 한 몸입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예수 그리스도로 머리 삼고 한 몸 되게 하셨음을 믿습니다. 그러므로 이 놀라운 은혜를 바라봄으로 한 몸 된 삶을 살아가는 거룩한 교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마지막 제목 읽겠습니다. 시작. 감사의 이천이십오 년, 감사할 이천이십육 년. 올 한 해를 돌아보면서 많은 생각들이 나실 겁니다. 그래서 하나씩 하나씩 정리해가는 것도 경험하는 분도 계실 줄 압니다. 그러나 그 가운데서 우리가 바라보아야 할 것이 무엇인지 다시 한번 기억하는 성도가 됩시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 베풀어 주심을 이천이십오 년의 마지막 주를 지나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간섭하여 주셨음을 감사함으로 마무리하는 한 해가 됩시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천이십육 년에는 어떤 일들을 행하실까 기대하는 교회가 됩시다. 그리하여 이천이십육 년에도 이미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실 것을 믿음으로 감사할 이천이십육 년으로 시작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하여 감사가 넘치는 교회, 감사가 넘치는 저와 여러분 덕실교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마음을 모두 잠시 기도합시다. 기도할 때 하나님, 우리 가운데 은혜 더하여 주옵소서. 믿음으로 감사하게 하여 주시고 믿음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나타내는 공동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는 기도 제목으로 우리 함께 마음을 모두 잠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 하나님 아버지, 은혜 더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천이십오 년을 저 높은 곳을 향하여 날마다 나아갑니다.
내 뜻과 정성 모아서 날마다 기도합니다. 내 주여 내 맘 붙드사 그곳에 있게 하소서. 그곳은 빛과 사랑이 언제나 넘치옵니다. 괴로움과 죄가 있는 곳 나 비록 여기 살아도 빛나고 높은 저곳을 날마다 바라봅니다. 내 주여 내 맘 붙드사 그곳에 있게 하소서. 그곳은 빛과 사랑이 언제나 넘치옵니다. 의심의 안개 걷히고 근심의 구름 없는 곳 기쁘고 그곳은 빛과 사랑이 언제나 넘치옵니다. 험하고 높은 이 길을 싸우며 나아갑니다. 다시금 기도하오니 내 주여 인도하소서. 내 주여 내 맘 붙드사 그곳에 있게 하소서. 그곳은 빛과 사랑.